꽝팔입니다. 오늘 또 친구랑 산행 왔습니다. 산행 왔는데 한 2시간 지금 정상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 나무도 좋고, 오늘 비가 어제 그저께 와갖고 지금 바닥이 다 젖어 있어요. 그래서 좀 미끄러운데, 조심조심해서 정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 봐봐. 희한한 나무에 저런 모양이 있어요. 어때요? 특이하죠? 이런 거 보면 제가 영상 한번 찍어 갖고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단 산에 왔어. 꽃송이가 보이든 뭐가 보이든 오늘 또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 갖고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친구가 꽃송이 버섯을 발견했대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꽃송이 오늘 왔는데 우리 친구가 꽃송이를 찾았답니다. 한 개야? 어휴. 어디? 그거 자른 데 나오는 거야. 거기가, 거기 있어갖고. 어이구. 역시, 역시, 달인이야. 인정, 인정, 인정.
딱 먹기 좋게 좋을 때네 지금.
좋았어. 어휴. 야, 꽃송이 하나. 성있습니다. 잘 찾아봐. 여기서 나오네. 뭐지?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 송이가? 송인가? 희수야, 일로 와봐. 이게 뭐지? 아니야, 꽃송이는 아니고, 이게 막 말도 못하는데? 이게 뭐지, 이게?
이거 뭐 송이라 그러던데 이것도.
그래?
이거 뭐 버섯이라 그런 소리 들은 것 같은데 나.
아, 이게? 한번 요것만 한번 봐보자. 이거 뭐야? 뭐야?
이 버섯이란 소리 들었어.
어? 뭐지?
아, 이 버섯이란 소리 들었어.
이게?
내 유튜브에 봤어.
아, 그래?
이게 그거라 그랬던가?
뭐? 이거 뭐야?
쌀이 버섯이라 그랬던가 뭐?
아니, 쌀이버섯 아니고. 이거 왜 이리 많이 나오지?
막 이렇게 맞아. 이렇게 뽑더라고.
어? 어휴, 씨.
다 뽑아봐봐.
이거? 이거 천 개 많은데? 이게 전부 다야.
그리고 다, 그것만 가져가면 돼.
갖고 가보자, 이거.
싹 가져가면 되지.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오늘 이거 대박 났는데, 이거 뭔지 모르는데?
에이씨.
어?
바깥에 소리 하지 말고.
어? 야, 이거 만약에 좋은 거면 대박 난 거지.
알고. 아니, 그 유튜브에 나온 것 같아.
아, 그래?
내가 봤는 것 같아.
아, 그래? 오, 씨. 뭐 이리 많네. 뭐야, 이거.
비누리가.
비닐이 없어?
지난번에
뭐야, 이거 줄송이야, 줄송이.
소금.
뭐야, 지렁이도 있고, 씨. 아, 놀래라. 아, 이거 뭐야. 이런 거는 놔두고, 여기 좀 놔두고, 이쪽 거 캐자. 이거 뭐야, 이거. 말도 못하는데, 이거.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이거 봐, 뭐 이래?
자,
어? 이게 뭐야, 이거.
일단 가져가봐.
어?
가져가서 유튜브 보면 아니 그거 검색하면 나오니까.
어. 이거 한번 찍어볼까?
야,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정력제라 그거 뭐 발기부전 치료제 이거 아니야 이거?
야, 니가 이거 어떻게 알아?
가지. 아, 유튜브에 한번 봤지.
아, 이거?
가지지 뭐 가지 뭐 가지 뭐 그거 아니야?
이거 불로초 아니야?
가지 이름이 가지 뭐 더부살이라 그러던가 뭐 가지.
뭐야, 이거 봐. 이게? 야, 이게 아니야. 더부살이 아니고 불로초야. 이거 봐. 이렇게 뽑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오 이게 여기 있네.
어? 야, 이거 막대기로.
야, 이거 그거야 인마.
뭐?
남들이 유튜브에 이거 많이 하더라고.
이거를? 야, 근데 이게 똑똑 끊어진다.
끊어지면 안 되지.
아, 그래?
밑에 끝까지.
싹 패야 돼?
그래야만이 뭐 되겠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야, 이거 불로초 같아.
그렇죠?
어. 너 이거 먹고 오늘 힘 좀 쓸래?
그렇죠?
야, 이게, 야, 이거 좀 캐가자. 응? 이거 너무 많다. 야, 이게, 뭐, 노란 것도 있고 이래.
이게 조금 그거 돼서 그러나?
응? 뭐가? 이게 지금 비 맞았네. 이거 봐. 쏙쏙 뽑으니까.
여기가 그거네.
뭐, 밭이야?
밭이네. 그렇지.
아, 이거 좀 캐야겠다. 이거 한번 싹 캐볼게요. 어우, 꽉 차서 이거 봐. 와, 이거 봐, 봐.
그렇죠.
뭐야, 이거. 야, 이렇게 많네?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이게 어떤 사람들은 뭐 가마리째기로 막 찍거든.
아, 그래?
기계로 찍어가지고
아니, 이거 유튜브 봤다고?
유튜브로 봤어, 이거.
유튜브로? 끊어지는데?
이거 잘 해야지. 그거, 크는 거 없나?
으쌰, 아샤. 끊어져. 아, 제대로 해야 될 듯.
또는
한쪽. 장생이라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
알지, 내가 내
야, 이거 봐. 어우, 많이 캤네. 와, 이렇게 커요. 야, 이거 불로장생이 하나 먹으면 있지. 너는 100살까지 사는 거야. 예. 왜 그래? 이거 막, 그 뭐야.
기가 차서.
차마 고도에서 이거 하나 캐는데, 어? 하나에 10,000원씩이야. 응?
기가 차.
이거 우리 이거 하나씩 10,000원씩이야. 이거 하나씩 팔자. 오늘 대박 났다, 이거.
팔아라.
아, 이거 봐봐. 와, 이렇게 많이 캤어요. 우리 친구 아주, 아주, 아주 깔끔하게 캐네, 애가. 어?
참, 무슨.
어? 그 송이같이. 와, 이거 봐봐. 봐봐. 이렇게 많아, 이렇게. 와.
야, 잘하네, 일. 응?
쓸데없는 소리 하지 뭐 캐라.
<laughs> 네, 알았어요.
<laughs>
한 뿌리 10,000원씩입니다. 한 뿌리 10,000원씩. 잘 캐. 한 뿌리씩 10,000원이야. 응?
아, 참.
불로초 제가 지금 싹 이렇게 씻었습니다. 깨끗하죠? 지금 열심히 씻고 있어요. 이렇게 씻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아, 이거 보니까 꼭, 불로초야, 불로초. 제가 이거를 말려서, 건조기에 말려서 한번 차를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습니다. 이 가정용 건조기인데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6단에서 이렇게, 예, 송이버섯 같죠? 아, 이래갖고 건조를 싹 하겠습니다. 건조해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하룻밤 건조하니까 이렇게 작게 나옵니다. 요걸로 술을 담그면, 예, 원상복귀가 돼요. 딱 커지더라고. 쪼라들었던 게 딱 커져갖고 그대로 나옵니다. 제가 술을 담아 놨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건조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작아져. 이렇게 바짝 마른 걸로 차 끓여 먹으면 됩니다. 제가 또 차도 끓여 놨습니다. 제가 모든 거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야, 내 저 생각에 장생 불로초, 가지 오갑, 가지 더부살이, 말도 잘 안 나옵니다. 가지 더부살이 조금만 더 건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불로의 장생 지금 불에 가스레인지에다가 딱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색깔이 황금색이야, 황금색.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요 정도 맛을 보고 남자한테 좋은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남자한테 자고 봐야 돼. 자고 나서 제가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아, 맛은 대추 맛인데? 대추 맛? 응? 이거 이게 가시 오가피? 아니고 가지 더부살이. 아, 이렇게 됐습니다. 또 제가 또 술을 한번 담갔는데 술 담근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가지 더부살이 제가 산에서 탐색해온 병, 진로병에다가 이렇게 담아봤어요. 어때? 2홉 3병 담고, 4홉 3병 담았습니다. 아, 병 뚜껑은 제가 인터넷에 주문했습니다. 50개. 그래갖고 이렇게 담아갖고, 예, 선물로 주려고 이렇게 담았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 오늘 또 즐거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 깡꿀했습니다. 감사합니다.